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택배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일반 택배 개봉기가 아니라 중국에 사는 팬분께서 보내주신 택배입니다. In China. Wow! 네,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요. 오, 네, 이쪽에는 영어 주소가 있고요. 네, 김청범 South Korea 이렇게 있는데 아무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끌러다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고무 재질과 조금 비슷해가지고 이거 그냥 찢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알고 보니 이중 포장됐으네. 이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안에 내용물이 손상되지 않게 팍팍 뜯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와, 이거 한국어로 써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마루. 내 선물을 받았다고 믿는다. 내가 선택한 음식은 가장 중국적인 특징을 가진 음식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Yes! 이렇게 한국어로다가 손편지로 딱 써주셨습니다. 번역기 돌려가지고 이제 딱 쓴 것 같은데, 아, 이 정성, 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건 일본어군요. 谢谢. Wow. 중국 포장지 특이하네요. 이게 쇼핑백인가봐요. 오, 종이 박스네요, 여러분. 아, 이 모양 어디서 많이 봤는데 기분 탓인가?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오, 엄청 많은데요? 자, 일단 첫 번째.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자, 이거하고, 예, 빵도 있네요, 빵. 겨울이라서 상하진 않은 것 같아요. 초코바인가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쿠키인데 부서졌어요. <laughs> 네, 쿠키. 이건 뭐예요? 허니버터 아몬드. 이거는 <laughs> 한국 음식인데, 예, 중국에서 이걸 파나봐요. 그리고 이건 뭐지? 네, 얘도 어떤 길다란 건데, 자, 그리고 얘는, 와, 이거 뭐야? 이거 아몬드 같습니다. 아몬드. 그리고, 아, 중국어 조금이라도 할 수 있으면 이거 알 텐데, 아, 아까하고 똑같은 거죠. 그리고 빵. 이 뭐지? 네. 그리고 얘는 안 부서진 쿠키. 그리고 영수증. 쪽에도 또 똑같은 거 하나 더 있고요. 이게 맛있는 건가 봐요. 이게 많이 보내신 거 보니까 이게 맛있는 건가 봐요. 그리고 이거는, 우와, 이거 뭐예요? 이거 떡인 것 같기도 하고 젤리인 것 같기도 하고. 3개. 네, 얘도 아까 그거.
그리고 이거 뭔지 모르겠는 거 다 몰라요. 아까 그 똑같은 거 뭐야, 이거 떡같이 생긴 거 젤리. 자, 그러면은 이렇게 개봉을 해봤는데요. 저는 좀 박스가 조금 해가지고 약간 좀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엄청 많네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한가득 많는데요. 제가 얘를 이제 따로 먹는 편을 찍어가지고 중국 음식 한번 먹어보기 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보내주신 분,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이구, 떨어져 버렸네요. 그만큼 많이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겠죠? 네, 맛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먹어보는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내주신 이청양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먹는 편에서 뵙죠. 그럼 안녕.